자, 오늘 영상 놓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국내 최초로 전고체 핵심 연료 국산화하고 공장 착공 임박했고 리튬 테마 급부상까지 이렇게 세 가지 트리거가 동시에 지금 작용한 하이드로 리튬입니다. 지금 이 흐름 추세 탑승하기 딱이거든요. 지금 바로 시작해봅니다. 하이드로 리튬 어떤 회사냐? 자, 무엇을 만드냐? 리튬 전지에 필요한 수산화 리튬과 탄산 리튬, 이런 리튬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왜 중요하냐? 이 소재들은 전기차나 휴대폰, 드론 등에 들어가는 배터리의 핵심 재료입니다. 어떤 좋은 소식이 있나 소개를 해드리자면, 자, 25년 7월에 전고체 핵심 원료인 그 물질을 국산 기술 개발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가격 경쟁력까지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금속 리튬 제조 이 부분도 하게 되면서 드론이나 전기차 등 고성능 배터리에 필요한 핵심 기술까지 확보했다. 엄청난 기술이 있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순도의 99.9% 순도의 염화 리튬 제조 기술도 개발을 하면서 전고체 전지용 황화물계 전해질 핵심 원료를 국산화했다고 합니다. 뭐 대부분 리튬들을 다 국산화를 해버리는데, 야, 이렇게 되면 경쟁력이 계속해서 높아지겠죠. 자, 이로 인해서 경제 안보 품목 공급망 안정화 선도 사업자로 선정이 되면서 나라에서 밀어줍니다. 국가에서 25년 4월에 이렇게 리튬 분야의 선도 사업자로 선정되면서 3년간 금융 또는 세제 지원 혜택을 받아버립니다. 야, 이거 엄청난 혜택이죠. 그리고 올해 25년 1월에서 3월에는 수산화 리튬 출하가 본격화되면서 1차부터 4차까지 총 192톤에 달하는 리튬을 공급 완료, 일본이나 국내 대기업에 공급을 완료했고 계속해서 납품 중입니다. 자, 이 주가가 지금 계속해서 또 오르는 이유가 리튬 가격이 급등을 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중국의 CATL 이 회사에서 광산 채굴, 리튬 광산 채굴 중단을 하면서 리튬 가격이 급등하게 되는데 리튬주 전체가 급등합니다. 그래서 하이드로 리튬 또한 이렇게 급등을 하게 되는 건데 지금 흐름 자체가 미쳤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종목은 이 테마 트레이딩에 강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 기술 그리고 공장, 계약, 가격 테마 이런 흐름 전체가 딱 따라와 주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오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만약에 접근을 하신다, 몰빵하시면 위험하죠. 이미 대부분 선반영이 돼 있고 언제 CATL에서 리튬 공장을 가동할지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분할 매수로 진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안정적인 걸 원하시면은 20일 추세선 아래에서 구매를 하시고 그 다음에 120일 추세선 아래로 만약에 더 떨어지게 된다면 그때 또 구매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기술적 지표 같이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자, 단타나 스윙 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확실히 들어주셔야 됩니다. 제가 저평가 주식도 찾지만 단타도 잘 찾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버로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목표가보다 중요한 게 뭔지 아시나요? 이 매수 진입 가격이 되겠는데 여기 차트를 보시면 매수 신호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거는 계속 옆으로 넘겨도 매수 신호 화살표는 계속해서 표시가 됩니다. 제가 인위적으로 찍은 게 아닙니다. 제 알고리즘에 의해서 자동으로 판단되는 그 타점인데 구체적으로 다른 종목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카카오 차트로 넘어왔는데요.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41%, 이때는 3.7%, 이때는 15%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5일 근처로 5일에서 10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3에서 5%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6%, 이때 7.4%, 9.3%, 16% 이렇게 상승해주고 최근 3일 전에 매수 신호 화살표 다시 한번 떴습니다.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정확하게 화살표가 계속해서 나타나 줍니다. 자, 이렇게 향후 5영업일 근처로 해서 화살표가 뜨고 난 후로 주가는 계속 올라주는데 최근에 또 나왔는데 아직 5일에서 10일이 안 됐으니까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게 아닙니다. 매주 뜨는 게 아니고 특정 구간에 눌림목이 정확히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자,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7월 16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7월 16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100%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68,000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단타 스윙으로 가장 먹기 좋은 패턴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튜브 구독자 10만 달성하고 실버 버튼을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그걸 목표로 유튜브를 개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유명해져서 요즘 인스타그램 보면 부자들 정말 많은데 저도 유튜버로 인플루언서가 돼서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더 발전 가능한 파이도 커지고 제 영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해집니다. 그게 제 꿈이자 미래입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한 번만 구독해주시면 저 정말 갖은 노력 다 하고 있습니다. 매일 매매일지 인증도 하고 그리고 연도별 수익 인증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신뢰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찾기 힘들 겁니다. 감히 제 생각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정말 행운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영상마다 매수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한 가지 전략적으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스윙이나 단타를 하실 때는 일정 수익 구간마다 분할 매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안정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기본 전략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엘컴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 등락이 엄청나게 심하죠. 근데 이때 우리가 분할 매수 타이밍 진입 신호 나왔죠. 이때 진입하고 만약에 아 불안하다, 이 전문가 못 믿겠다 싶어서 2, 3일 뒤에 다시 한번 또 매수를 해줍니다. 그리고 수익 난다 싶어서 이때 또 1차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또 2차 매도를 해요. 그러면 제 매입 평균가는 이 정도가 되는 것이고 매도 평균가는 이 사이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럼 수익 자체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때도 매수 타이밍 떴는데 매수 신호 타점 떴는데 이때 1차로 들어가고 만약에 이때 2차로 들어갔다고 쳐요. 그리고 매도는 이때 1차 매도, 2차 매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중간이 우리가 실제 매도한 평균가가 될 것이고 이때가 평균 매입가가 될 겁니다. 아무리 높게 샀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저점에 또 샀기 때문에 안정적인 평균 매입가와 안정적인 분할 평균 매도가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 매도를 필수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5% 수익 1차 매도, 그리고 10% 수익 2차 매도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크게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목표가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건 어떻게든 수익을 내는 것이고 손실을 안전하게 줄이면서도 상승 흐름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요. 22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 매수 타점 신호 받으시면 제가 매도 타점도 공유를 따로 해드리지만 보수적이신 분들 또는 저를 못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 창출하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꾸준히 제 방송 보시면서 수정되는 목표가가 있는지 참고해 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이제 차트로 돌아와서 이 종목을 보셔도 매수 신호 화살표가 뜬 뒤로 5일 안에 거의 111% 상승을 보여주는데 이 최대폭 111%를 먹으려고 한다면 위험합니다. 주가가 급등하는 구간에서는 다 드실 수가 없습니다. 그건 신도 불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최소한 이 절반이나 최대폭의 75%라도 수익 실현하실 수 있게끔 목표가 설정해드리고 분할 매도 전략 추천해드리고 리스크 대비해드릴 거니까 수익을 너무 많이 내기보다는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 종목의 단기적인 중단기적으로 그런 목표가를 설명해 드릴 건데 올해 안에는 아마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해 안에 올 수 있는 목표가 설명해 드리는데 6,500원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추세만 유지가 된다면 충분히 도달 가능한 가격입니다. 피보나치 수열을 토대로 계산한 목표가인데 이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건 주가가 전고점을 돌파를 하게 됐을 때 다음 상승 목표 구간이 어디냐 이걸 예측할 때 쓰는 기술적인 분석 도구인데 피보나치 수열에서 나온 비율 1.272, 1.618, 그 다음 2.0, 2.618 이런 식으로 4단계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 구간인 1.272 구간을 계산을 해서 제가 설정한 가격이 6,500원입니다. 심리적으로 많은 트레이더들이 이 피보나치 확장을 전통적으로 쓰고 목표가로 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당연히 저항이 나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처음 도달 가능한 구간은 1.272 구간 계산해보면 6,770원 나오지만 저항 고려해서 안정적으로 6,500원을 잡았습니다. 심리적으로 의미 있는 반올림 가격대를 뜻하는 round number이기도 한 6,500원. 자, 전고점 돌파 시 차트상의 매물벽이 얇아져서 추가 상승 탄력이 붙을 가능성은 당연히 크게 되겠죠. 투자자들은 뭐 10만원, 15만원, 20만원처럼 깔끔한 숫자에 심리적으로 반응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가격대에서는 여기서 팔자, 또 여기서 사자, 이런 심리가 강해, 매매 심리가 강하게 작용을 하면서 주가가 저항을 받을 확률이 높은데, 특히 뭐 초보 투자자나 단기 트레이더들은 매매 결정을 할 때 round number 깔끔한 숫자를 기준으로 삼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제가 설정한 6,500원은 피보나치 확장 기술 플러스 round number, 이런 기술과 심리적인 조합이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는 안정적으로 수익 창출을 해주는 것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매매 내역 저는 보여드립니다. 실제로 이렇게 투자하는 전문가, 인증하는 전문가 별로 없던데 저는 정말 투자에 진심입니다. 전 싹 다 공개합니다. 그래야 구독자분들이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죠. 일단 키움증권의 HTS 코드 번호 0606을 검색을 해주시면요, 이게 자동 일지 매매 차트라는 게 나옵니다. 이건 조작 불가능합니다. 자, 저는 수익 인증 영상에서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거의 스윙 위주로 합니다. 그리고 항상 강조드리는데 저는 한 번에 풀매수 진입은 거의 안 합니다. 분할 매수로 진입 많이 하고 팔 때는 분할 매도도 합니다. 이유는 계속 제가 설명드리죠. 많이 버는 것보다 손실을 적게 봐야 장기적으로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이 원리를 몇 문장으로 설명드리기에는 정말 부족한데 시간 나실 때 세계적인 투자 대가들의 책을 한번 쫙 읽어봐 주세요. 그들이 어떻게 투자하는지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순식간에 투자로 부자가 된 졸부들 말고요. 결론은 분할 매수는 돌발 악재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방패입니다. 분할 매수는 어떤 상황에서도 초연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8월 27일 보시면 이때 원익홀딩스를 24% 정도 수익 내줍니다. 24% 보이시죠? 그리고 삼성중공업은 4.8% 정도 수익하고 다시 분할 매수 진입합니다. 네, 지노믹트리는 2% 정도 수익 실현하고 다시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26일에 우리기술투자, 이것도 꽤 갖고 있었는데 좀처럼 좀 반응을 하지 않아서 제가 4.3% 정도 수익 먹고 일단 다시 또 분할 매수로 진입을 해줍니다. 그리고 카카오 종목인데요. 이것도 매매 마크 내역 조회를 해보면 지금 이거는 수익률이 꽤 높을 텐데 18% 정도 먹고 다시 분할 매수 진입해 줬습니다. 그 다음 테스 종목이 좀 제가 이것도 되게 좋다고 계속 설명드렸는데, 자, 이때 세 번의 분할 매수를 하고 그럼 평단가가 이 정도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수익률이 22% 나옵니다. 22% 정도 나오고 다시 분할 매수 진입해 줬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실제로 제 투자 내역을 공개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투자 전문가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 단순히 정보 전달을 하기 위해서만이 아닙니다. 영상을 준비하면서 자료를 찾고 분석을 하다 보면 저 역시 새로운 것들을 배우게 되고 그 과정에서 제 투자 실력도 더 단단해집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채널은 저 혼자 성장하는 공간이 아니고 당연히 여러분이 함께 성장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드리는 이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에도, 구독자분들 투자에도 도움이 된다면 그게 바로 제가 유튜브를 계속하는 이유가 될 겁니다. 그리고 또 수익이 잘 나온 것만 인증하는 거 아니냐 하실 분들이 있기 때문에 수익 인증 총정리 영상도 인증해 드리겠습니다. 제 말에 조금이나마 신뢰를 드리고자 제가 실제로 얻은 수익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랑이 아니고 과시가 아니라 이 사람이 말하는 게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이야기구나 라는 정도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역시 늘 배우는 입장이니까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실제로 투자도 하는 방송하는 전문가고 유튜버입니다. 목표가 정해놓고 스윙 위주로 투자를 하는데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중간중간 수익 실현을 꼭 합니다. 제 방송 보시면 목표가들 설정해 놓은 거 꼭 한 번씩 참고해 주시고요. 현재 제 이 투자 상태까지도 공개를 합니다. 말보다 결과로 먼저 증명을 하겠습니다. 제 실제 수익을 공개할 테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요즘 워낙 대단한 분들이 많아서 제 얘기 그냥 믿기 어렵다는 거 잘 압니다. 그래도 구독자분들과 신뢰를 쌓고자 저는 팩트체크 해드리겠습니다. 작년 24년도 수익을 인증하겠습니다. 올해 수익은 25년이 끝나는 즉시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좌가 두 개 정도 돼서 하나는 PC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24년 1월부터 6월까지 수익, 일단 6개월치만 가능하기 때문에 조회가 이런 식으로 제 수익 공개합니다. 자, 이거 절대 포토샵 아니고요. 이렇게 실제 HTS입니다. 작동됩니다. 7월 1일부터 이제 12월 말까지 바꾸겠습니다. 조회하면 7월 말부터 12월 말까지는 2억 3천 정도 제가 수익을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건 휴대폰으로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 인증, 제 휴대폰으로 인증 가능한데 한번 보시면은 요새 유튜브 추세탑승 맞습니다. 제 거 맞고요. 영웅문 켜서 지금 4980 1월부터 6월 말까지 수익 보이시죠? 그 다음에 날짜 바꿔서 7월 1일부터 12월 말까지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수익률 7%인데 4200 정도 나왔습니다. 단탄한 수익 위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24년도 수익은 총 3억 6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다 인증으로 보여드린 그 수치가 나왔습니다. 단탄한 수익 위주로 했기 때문에 수익률 높진 않지만 수익 금액 결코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꾸준히 추세를 따라간다면 저처럼 안정적인 수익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